영화관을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롤 하려고 저는 영화관 옵니다. 들어가기 전에 제가 먹고 싶은 것 좀. 오, 됐다.
Drag and drop 아니에요 이거? 와, 이렇게 다 먹을 거예요 이거?
네네, 다 먹어야죠. 롤 하면서 얼마나 배고픈데. 오, 시네 리빙 룸. 오, 오, 오. 아니 근데 영화에서 이게 롤이 가능한가요 이게? 불가능할 것 같은데? 롤 켜지나? 오, 뭐야, 됐다. Let's go, let's go. 오, 롤하면 소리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아, 소리가 안 나면 제 맛이 아닌데. 뭐야? 오, 쉣! 오, 오, 소리 미쳤는데? 아, 근데 뭔가 마스크 쓰니까 안경 스케치하는 것 같아. 아, 나 안경알 없구나. 아씨. 이거 영화관 안에서 벗어도 되나, 마스크?
영화관에서는 아무도 없으니까 지금.
아, 지금 아무도 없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솔직히 진짜 내 롤 실력 영화로 치면은 1,000만 원 아니어도 200만 원 벌 텐데. 고만아 인정하냐?
닥쳐.
오케이.
응.
아, 기억도 안 잡혀. 안 잡혀! 진짜 내가 봤을 때 근데 영화관 가서 롤 할 생각 누가 해보겠습니까? 이게 바로 감스트입니다, 여러분들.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숙제 아닙니다. 이거 숙제 방송 아니에요. CGV에서 여튼 협찬해 주셔가지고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CGV에서 도와주셔서. 됐어. 오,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저는 지금 영화관에서 롤 중이에요. 미친놈이라 생각하겠지, 진짜. <laughs> 어? 저 곰탱이, 빨간색 곰탱이, 저 조력자인가? 야, 저거 뭐지? 저 조력자?
포식자.
포식자 저게 사기돼가지고 내가 좀 힘들 수 있겠다, 갱 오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미니맵 진짜 잘 보인다. 아니, 위치가 내 미니맵 그냥 앞에 바로 보여서.
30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인베 안 가는 센스. 오, 제발. 그치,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아. Nice, nice, nice. Nice. 저는 영화관에서 게임 중이라 더 재밌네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어
킥킥. 알바 중이냐고? 통째로 빌렸어요. 킥킥킥. 입 벌고, 입 벌고. <laughs> 응, 진짜 빌렸어.
나이스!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아우, 씨. 니 감스트냐? <laughs> 왜 top 달라 한 거냐고? 나 영화관이라니까? 영화관이 문제가 아니라 개벌레. 공만아, 이거 영화 본 소감이 어때?
망했어. 개봉 못해.
얼마짜리 영화야? 어?
개봉 못한다고.
뭘 개봉을 못해, 임마. 개봉했는데. 가자, 받아요. 오케이, 자. 나 이 새끼야! 오케이. 가렌 리포 좀. 근데 이게 영화라면 이걸 이겨야 정상이지. 아이언 되면 어떡하지? 설마. 오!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습니다. 야, 근데 내가 영화에서 게임 해봤는데 느낀 점이 뭐냐면 미니맵이 존나 잘 봐져. 그리고 집중이 잘 돼. 왜냐면 소리가 존나 크잖아. 그러니까 이거에만 집중하게 돼.
사운드가.
어. 근데 단점은 목이 존나 아파. 어, 아까 여기 산 거 다 어디 갔지? 여기 있던 거 어디 갔어요? 여기 있던 거?
영화 먹으러 왔어요?
아니, 지금까지 본 영화 중에 어땠어?
제일 노잼이었어요. 아, 진짜로. 답답 화가 났어요, 영화 보는데. 자꾸 패시브인데 왜 다이브예요?
원래 영화에서 주인공이 무리하게 가잖아. 그래서 그랬어, 그래서.
그 영화에서 주인공 죽지 않잖아요. 항상 살아남잖아요. 근데 왜 죽냐고, 지금 13번을.
갑니다, 이제. 지금 약간 이런 거야. 저게 약간 사자 얼굴 나오고 있잖아. 이거 약간.
믿는데 다르으면 왜 해요?
다 배려. 르블랑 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네. 사일러스 템 뭐부터 가야 돼요?
당연히 그거지. 집행검.
집행검이요?
이번 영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기생충.
아, 버스 타려고? 붙어가지고. 버스 탄단 마인드네.
아니, 기생충 말고 어이가 없네.
어. 아!
이거 베테랑.
베테랑! 아, 베테랑.
가렌 베테랑이잖아. 보여줄게.
오케이.
내가 저 가마인이네. 죄송합니다.
네. 특패에서 보신가요, 형팀? 잘못된 주인공 한 명이 있는데?
아, 큰일 났네. 입에 봐주고.
정글 돌아. 아, 오, 피했어? 뭐야? 피했어.
이거? 이거 갑자기.
아니, 거기 가서 미니언 왜 먹어? 형, 자도 돼? 형, 언제 시작해요? 혹시 이 영화 제목 욕인가요, 욕? 몇 판 욕 나오는데요? <laughs> 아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laughs> 나왔어.
아,
안 돼, 들어가면 안 된다, 이. 야, 깔끔! 할 수 있나? 할 수 있는데. 야!
이거지.
야!
이거 이기면, 이거 진짜 영화다. 이거 이기면. 아,
아, 안 됐어.
조기 종영 안 된대. 레전드는 쓰라고 있는 거.
오호.
2명 탈주했는데 이기면 진짜 레전드다.
야, 방금 누구였지? 미드? 상대? 존나 어려웠는데?
다이애나요?
다이애나, 노밍도 다이애나 팬.
형은 뭐 매판 전판 못 이기는 애가 어렵잖아요. 아 진짜로. 야, 근데 SKT 닉네임 막 갖다 붙이네.
핸드폰이 SK텔레콤일 수도 있지.
아, 그럴 수 있지. 어, 맞지.
맞잖아.
어, 설마 멋있게 flash Q? 보여주나? 보여주나? Nice. Flash Q! 어, 보여주나? 오!
나이스!
오! 근데 막 진짜 코로나 바이러스 여기 다 관객들 같이 봤을 텐데.
그러니까.
재밌었을 텐데. 그럼 진짜 재밌었을 텐데.
관객들이 막 계속 이럴 것 같아. 와, 대박이다, 이 영화. 막 이러면서.
형 플레이 여기 앞에서 다 봤을 텐데.
오, 막 이러면서. 씨.
아, 근데 이 판 영화 제목 나왔다.
뭔데?
깔끔하게 나왔다, 진짜. 딱 두 글자 나왔다.
뭔데? 뭔데?
버스.
어?
버스.
이번 영화 그러니까 터키.
더킹이야? 누가 더킹인데?
내가 조인성.
아, 그럼 보러 가자.
나 얼굴 빼고 조인성.
보러 가자, 그럼. 누가 더킹인지. 아, 어. 아, 그, 무슨, 아니. 아, 버스 맞. <laughs> 딜량.
더똥 아니야, 더똥?
더똥.
팝콘 맛있긴 하다. 역시 CGV. 내 거 원래 아이디가 CV잖아.
아니야. 그 뜻이 뭔데?
C것. 여기는 그 뜻이 아니라.
<laughs> 아, 그치?
CGV는 이제 좋은 데고.
좀 잘해봐, 근데 좀. 버스 말고.
진영을 무너뜨려라.
실력으로. 어, 바로 오네. 남자네, 그냥. 자, 친구. 근데, 이거 잡을 것 같은데? Q! Q! 잡아! 나이스! 형이 먹어!
가라! 영화관 하나 사야겠다. 집중 개 잘 된다.
끌린다. 100% 끈다. 조심.
이럴 줄 알았다.
나이스.
상당히 좋았어.
아, 근데 미니언 너무 많아. 미니언 너무 많아. 자, 무빙하면서. Q 하면서 무빙하면서, Q를 무빙하면서. 이제 빼야 돼. 죽었다, 이거.
안 죽었어.
깡! 어, 뭐야?
안 죽었어. 이거야. 나 원래 모데카이 쳐왔대. 갇히면 바로 죽는데, 씨.
깡. 아, 나이스. 어, 이걸 였다, 조심. 아, 그냥 포탑 껴있지, 그냥. 괜찮은데, 이거. 포탑 있어도. 도와줘, 도와줘. 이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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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블리. 이블리, 형, 이블리 녹여. 이블리 빨리 녹여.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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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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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오!
이거지.
와, 야, 오, 막 죽을 뻔.
레전드냐?
어, 녹턴?
난가?
몰라, 몰라. 아, 이 판 녹턴까지 있어. 그냥 공포 영화 추가됐네.
와.
야, 나 성수.
난 줄 알았어, 난 줄 알았어.
형, 방패 팔아, 방패 팔아. 방패 팔고 초시계 사. 뭐야, 어디서 샀어?
왜 망가져 있어?
왜?
안 샀는데? 왜 처음부터 망가져 있어?
아, 그러니까 망갈 초시계 템이 있어. 따로 있어, 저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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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래요?
빨리 사.
아니, 근데 가괴리라 치면 이렇게 나오구나. 처음 알았어.
오.
이거 빠졌다.
그렇지.
봐줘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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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 봐줘야 돼. 자, 자, 공 나이스. 아.
아.
마지막 세레머니 넥서스 들어가서 소식에. 소식에 가서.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 들어가, 플레이 소식에. 1번, 1번, 아이, 아이.
아, 1번.
아, 눌렀어야지.
아, 씨.
아, 멋있게.
아, 오케이.
아, 나이스.
와, 집중이 진짜 잘 되네.
아.
자, 일단은, 느낀 점. 롤에서 영화관을 좀 해봤는데, 집중이 잘 돼요.
네.
집중이.
어호.
그리고 미니맵이 잘 보여. 저는 결정했습니다.
뭐요?
영화관을 사겠습니다, 제가.
네?
영화관 사서 영화관에서 롤을 앞으로 할게요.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골드 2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
어. 아.
다음 롤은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디서 했으면 좋겠다, 롤로 뭐 어떤 걸 했으면 좋겠다 남겨주시면 오늘처럼 해보겠습니다.
어. 약간 컨텐츠네. 감스트 찾아간다. 롤하러.
그렇지, 그렇지. 예.
컨텐츠 괜찮네요.
또 여러 가지 뭐 보고 싶은 거 해주시면 제가 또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